즐기시고 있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리온입니다. 오늘 알아볼 장수는 쓰고 싶지만 버려진 장수 그 첫 번째 오나라의 육항 되겠습니다. 육항은 누가 봐도 명색이 삼국지 좀 아신다 하시는 분들은 육손의 아들이고 오나라의 마지막 대도독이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능력치도 상당히 준수합니다. 풍속 2.02, 지력 2.04, 속도 0.62, 무력 0.67로 평균 능력치가 상당히 높습니다. 장막 속 승리도 잘만 쓰면 준수한 편인데 도대체 왜 안 쓰이는 걸까요? 원인 한번 살펴봤습니다. 일단 장막 속 승리를 자세하게 보면 아군 주장 계책 책략 피해가 100% 증가 및 확률 14% 증가, 계책 피해 20% 증가, 지력의 영향, 아군 주장 피해 30% 분담, 자신 주장일 때 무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군 주장 피해 30% 좋습니다. 좋아요. 근데 본인도 살아야 뭐 한 축을 담당하는데 이게 풀돌이어도 볼링을 치질 못한다는 겁니다. 그 말즉슨 무엇이냐? 능력치가 준수한데 그거에 비례해서 특정 본인을 보호할 수 있는 상위전법이 들어보다 빨리 죽는다는 겁니다. 정말 난감합니다. 그래도 장점은 있습니다. 우선 계책 확률 25.59% 지력 풀돌 몰빵 시 올라갑니다. 그리고 크리티컬 터져주면 데미지 20% 추가됨 쏠쏠합니다. 근데 이거 엄연히 확률이라서 발동이 돼야 크리티컬 효과도 따라오는 겁니다. 그리고 본인 아군 주장 피해 30% 분담은 지속 적용이라 얻어 터집니다. 그럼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전법이 뭐가 있느냐 한번 살펴봤습니다. 우선 방어계입니다. 잠피개봉 안되고 대항해 장벽 되고 팔문금세진, 동시진, 수입필고, 무봉진, 거짓 항복, 병력 소집, 병무상세, 사별삼일, 백동성강, 고성사수, 준비완료, 관우의 상처, 자가치유, 상벽사수. 많긴 하지만 보호하기 상당히 어렵다는 결론입니다. 그래도 노숙단무지, 정보 단무지 사용하는 것보다야 나을 수는 있습니다. 육항은 조금만 투자해도 엄청 많이 나오는 녀석입니다. 다들 버려지는 게 대부분이지만요. 오나라의 마지막 명장답게 패치화를 운영진한테 바래봅니다. 들어줄지 말지는 모르겠지만요. 두 번째는 마초입니다. 마초는 흩뿌려진 피해 무력 기준 2.65%로 상위권에 속하는 녀석입니다. 책략 계열에 너무 약하고 아직까지는 전법이라는 옷을 제대로 못 입은 녀석으로 버려지고 있습니다. 곧 다가올 시즌에 사건 전법 혈인쟁봉이 나오게 된다면 나름 쓰임새를 갖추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 전까지 못 쓰는 녀석도 아닌데 꺼냈다 하면은 좀 쓰기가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맨몸의 혈전, 위압적인 자태 같은 상위전법을 주기엔 다른 티어 덱을 못 쓰고 강공 무모 정도인데 시즌1에서 3 시절도 아니고 참 난감한 녀석입니다. 하루빨리 자주 쓰이는 모습을 전장에서 봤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하후돈입니다.
차후돈 또한 전장에서 굉장히 보기 힘든 장수로 전락해버렸는데 한때는 수입필고 3군 압도 쌈마이로 굴려도 잘 굴러갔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지금도 문무겸비나 격렬한 설전 주면 데미지 뽑습니다. 근데 다른 티어 덱에 이리 맞고 저리 맞고 해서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죠. 그래도 강직한 마음으로 통솔 max 기준 38 증가 무기 피해 받으면 40% 확률로 적군 2명의 무기 피해 84% 땡기다 보니 이걸 생각해서 차후 6군에서 10군 정도는 아직 나올 수 있는 장수 아닌가 생각합니다. 조합은 쓰기 나름이니까 다들 생각해서 쓰시겠죠. 네 번째는 조인입니다. 위나라의 명장이라는 소리가 아깝게 쓰레기로 전락해버린 녀석입니다. 방공블락 액티브 확률이 높은 것도 아니고 일단 너무 낮습니다. 통솔만 더럽게 높은 2.31이면 뭐합니까? 장수는 쓰라고 있는 건데 이놈 또한 계속 버려져서 안타깝습니다. 방패병 S라는 것만 주니 선택폭도 좁습니다. 조인 정도면 병종은 S적성 2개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장수 패치한 언제쯤 도대체 할런지 영 기미가 안 보입니다. 명장이라는 이름을 안타깝게 만들지 말아주세요. 다섯 번째는 여몽입니다. 병기부대로 전락해버렸는데 아니 엄연히 대도독 중에 한 명입니다. 통솔 1.35 한숨 나옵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이 녀석 백의동항 때문에 초반에 자폭부대 후반엔 병기부대밖에 못 쓰는데 쓰임새 좀 다양하게 만들어주시면 안 됩니까? 매번 장수를 쓰라고 만들고 버려지는 녀석들이 자꾸 나오는 게 게임의 현실인가 봅니다. 조금만 생각하면 다양하게 쓸 수 있습니다. 운영진님들 제발 생각 좀 해주세요.
무슨 일이 있어도 살린다.
여섯 번째는 허저입니다. 허저 또한 지금 현재 많이 쓰이는 장수는 아닙니다. 호치라는 특성상 한 놈을 좁혀는 형식으로 때려눕혀 적진격파 발동으로 괴물이 되는 녀석입니다. 한 놈 좁혀는 게 말처럼 쉽지는 않습니다. 저도 조조 전이 허저덱을 이용해 봤습니다만 대관량덱이나 물리덱들한테는 강해도 책략덱에는 쉽게 녹아내립니다. 못 바꾸 덱이라는 거죠. 일곱 번째는 주유입니다. 신학이라는 무서운 전법을 가지고 있지만 전체 데미지가 갓난애기 수준이라고 생각합니다. 삼국지를 대표하는 인물이면 전법의 무서움을 제대로 갖추고 데미지 up을 시켜주거나 해서 쓰임새를 갖추게 해주면 안 되는 것인가 미리 생각을 해봅니다. 장수 조합은 다양해야 되는데 티어 덱을 많이 만들지 못하면 그저 그런 상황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하루빨리 패치화를 기대해봅니다. 여덟 번째는 추경부인입니다. 화신의 기계가 상당히 좋은 전법이지만 짧은 게 단점입니다. 또한 통솔과 속도가 너무 낮아서 약골입니다. 특이하게 무력을 주면 회복계열 영향이 있는 장수로 6군에서 10군 짤 때 써먹기엔 나쁘진 않습니다. 차후 추경덱 또한 패치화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이병 S, 방패병 A, 궁병 A, 창병 A라는 준수한 병종 특기를 가진 녀석이라 써먹기 나름이라 판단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안타까운 현실을 말해봤는데요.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생각이 다를 수가 있다 보니까 버려지는 장수들이 어쨌든 게임에서 나온다는 거는 밸런스가 심각한 문제가 있다는 거고, 삼전 운영 솔직하게 말해서 답답합니다. 1년이 지났으면은 서비스도 좀 개선을 하고 한국에서도 좀 뭔가 소통을 제대로 좀 해서 게임을 좀 어느 정도 흥하게 만들었으면 좋겠는데 이런 부분들이 참 안타깝습니다. 이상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또 다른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삼국지 전략판 되시길 바라며 이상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리온이었습니다.